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 부평시장에 나왔는데요. 보리밥에 청국장 먹으려고 나왔는데 어제 날씨 생각하고 메뉴를 정했는데 너무나 추운 거예요. 그래서 급 노선 변경했습니다. 어제까진 겨드랑이 땀 차서 파카 벗고 다녔는데 오지게 추워졌네요. 요런 날씨 잔병치레하기 딱 좋은 날씨죠? 이럴 때일수록 든든하게 챙겨 먹고 다녀야 합니다. 부평시장에 가성비로 유명한 중국집이 있어서 한번 찾아가 보고 있어요. 또 가성비 하면 부평시장이죠. 중화각 이곳입니다. 오토바이 아니었으면 그냥 지나칠 뻔했네요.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엄청 숨겨진 곳인데도 배달을 하셔서 그런가? 리뷰가 엄청나게 많은 곳이네요. 평점도 준수합니다. 홀 가격이 아주 저렴한 거였군요. 이런 착한 가게에 가만 못 두죠? 출동! 내부입니다. 배달을 같이 하는 곳이라 그렇게 넓지는 않았어요. 사장님 내외분이 운영하시고 있었고 배달기사님도 계셨습니다. 홀 지저분하다고 부끄러워하셨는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메뉴 한번 볼까요? 짜장면 보통 사천 원에 짬뽕, 우동, 간짜장, 울면 오천 원으로 통일. 저번에 다녀왔었던 송림동이 생각이 나네요. 매운 짜장과 매운 고추 짬뽕이 제일 인기 메뉴라고 하시더라고요. 탕수육 세트 메뉴도 상당히 저렴하고 좋네요. 단골분들은 세트 메뉴에 탕수육 고정시키고 다른 식사료를 선택도 하시더라고요. 현금 결제 가격이지만 이런 착한 가격이면 당연한 거죠. 일단 또래있는 가장 이상적인 가격에 간짜장 주문해보겠습니다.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오천 원 간짜장 나왔습니다. 역시나 아쉽게도 계란 후라이는 없군요. 흑유 흑유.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살짝은 기대했지만 캐캐캐. 간짜장 전문가 형님들 어떻게 보이시나요? 짜장 나쁘지 않죠? 양은 딱 보통이고요. 역시 홀에서 먹는 짜장인지라 탱글하네요.
면발 탱글하고 양파 아삭하고 전체적으로 무난 무난한 맛입니다. 이렇다 할 장점도 없고 단점도 없고 근데 가격은 깡패죠. 딱 시켜먹는 간짜장 맛이고 거기에 홀에서 먹으니 면발 탱글한 거 추가. 그래도 전통시장에 칼국수집은 많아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장사하는 중국집은 찾기 쉽지 않거든요. 멀리서 찾아올 것까진 아니지만 부평시장 들린 김에 한 그릇 먹기 딱 좋은 중국집이네요. 사장님이 부평시장에 자리 잡으시고 처음엔 방문하시는 어르신들 현금만 쓰시니 싸게 드리려고 이렇게 가격을 책정하셨다네요. 뭐 지금은 식자재 가격도 많이 오르고 인건비도 많이 올랐지만 올리기보다는 싼 가격에 현금 받고 유지하고 계시답니다. 요런 착한 식당은 배대지가 허락한 만큼 돈 줄여줘야죠. 일단 간짜장 클리어. 따봉 받아라. 또랭이 맵찔이라 조금 무섭긴 한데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덜 맵게로 고추 짬뽕 주문했습니다. 그래도 국물 때깔이 심상치 않죠? 그래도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니 먹어봐야죠. 국물 묵직하게 매운데요? 감칠맛 터지는 매운맛. 신라면 레드 정도 수준입니다. 화끈합니다. 내용물은 목이버섯이 많이 보이고 대왕 오징어와 오징어가 꽤 많이 들어있네요. 매운 고추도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면 다 먹고 밥까지 말 수 있을 정도로 양은 넉넉하네요. 분명히 사장님이 약하게 해주신다고 했는데 일반 고추 짬뽕의 반 정도로 맞춘 게 이 정도라니. 면은 괜찮은데 국물이 장난 없습니다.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진짜 약하게로 부탁드려야겠어요. 근데 확실히 맛은 시그니처 소리 들을 만한 메뉴네요. 사골 베이스는 아니라 하셨는데 묵직한 감칠맛이 밀려옵니다. 국물은 확실히 잘 뽑아내셨고요. 맵기 조절만 잘 요청하시면 완벽한 가성비 짬뽕이 될 것 같네요.
우리 형님들 얼큰한 고추짬뽕 드시고 쇠주 한 병 딱 때리시면 하루 마무리로 완벽할 것 같네요. 좀 매워서 고추짬뽕에 탕수육 세트가 제일 완벽한 조합일 것 같긴 합니다. 오늘도 완봉 따봉바 달아. 배 터질 뻔했네요. 그래도 클리어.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몸이 후끈 달아오르네요. 부평시장 가성비 맛집 추가요. 오늘 이렇게 부평시장에서 가장 저렴한 중국집 중화각 정복해봤는데요. 사장님들도 친절하시고 가격도 착하고 또 방문해야 될 식당인 것 같습니다. 대신 다음엔 고추짬뽕 더 덜 맵게로 주문해야겠어요. 배가 살살 아파오는 게 지하철 뒷간으로 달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부평시장 오시면 중화각 잊지 마시고 꼭 방문해 보시고요. 특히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쌉 강추드립니다. 아까까진 추웠는데 다시 겨드랑이가 습해지네요. 그럼 또랭이는 일 치르러 떠나보겠습니다. 내일도 다섯 시 반 잊지 마세요. 또 봐, 또 봐.